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이번 사건은 울산광역시 중구 반구동에 있는 엘리시아 아파트입니다. 아, 사건 내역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반구동에 있는 엘리시아 오 층입니다. 비교적 약간 저층에 해당하는 물건입니다. 아파트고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 평, 대지권은 칠 점 삼 평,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 작년 오월 삼십일 날 사건이 접수됐습니다. 지금이 칠월이니까, 칠월 십삼일이니까 어, 칠 개월, 한 일 년 넘게 시간이 걸렸습니다. 십사 개월 정도. 소유자, 채무자는 같은 사람, 채권자는 뭐뭐뭐 금고. 뭐 금고라는 글자만 봐도 새마을 금고라는 걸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어디 새마을 금고라는 건, 어, 완전히 공개할 수 없습니다. 이거. 어, 입찰 삼십팔 일 전이네요. 처음에 감정가 이억 팔천팔백이었습니다. 어, 사월 이일 날 진행을 했는데 유찰됐고, 오월 칠일 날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날짜가 다시 잡혀서 팔월 이십일 어, 이억 백육십 최저가로 진행 예정이다. 자, 문건 접수 내역 보겠습니다. 사건이 진행되면서 어떤 이해관계자들이 나는 이런 권리가 있고, 어, 이러한 신고할 것이 있고, 어, 내가 받을 채권은 얼마며 뭐 이런, 어, 자기와 관련된 내용들을 법원에 어, 접수하는, 신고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때 아주 특이한 또는, 어, 낙찰받은 이후에 점유, 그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칠 법한 이런 이해관계자나 어떤 권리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흔적을 발견해서 거기에 집중해서 한번, 어, 조사를, 권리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는데, 자, 여기 보면 아무런 특이한 것이 없습니다. 집행관, 뭐 감정평가, 어, 그리고 뭐 근저당권자 열람 복사, 뭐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점유관계 조사서 보겠습니다. 울산광역시 중구, 어, 반구동 엘리시아. 자, 여기 보면 본건 부동산은 <clears throat> 점유자에 관련된 서류의 미제출, 어떤 점유자가 있는데 서류를 제출하지 않았다. 어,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어, 세대주, 어, 누군가가 있습니다. 뭐 이씨인가 아씨인가 하여튼 이 누구누구 있는데, 어, 그리고 세대원 세 명이 있다. 그리고 세대주는 최, 최 누구누구다. 이게 이제 소유자입니다.
그러니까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이 누구누구인데 이 사람 플러스 세대원 세 명이 있다. 그리고 이 세대주는 이들의 세대주, 세대주는 소유자다. 그럼 뭡니까? 이 가족이죠. 소유자 가족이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권리 분석 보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최 누구누구 현재 소유자가 매매로 샀습니다. 그리고 그날 매매한 날 바로 근저당을 설정했습니다. 새마을금고에서. 그러니까 돈 빌려서 집을 샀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어떤 개인의 가압류가 들어오고 어, 은행에서 경매 신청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있다가 이자를 내지 못하는, 집을 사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경매가 넘어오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매수인 인수하게 될 부담. 그럼 낙찰받는다면 무엇을 인수할 것인가? 아, 등기사항 인수할 것 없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명확하고 그 이후의 권리관계는 다 단순합니다. 집을 사자마자 어려움에 처한 관리비 연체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체되면 명도가 어렵고, 명도가 어려워지면 입찰가를 조금은 낮게 써야 되는 어떤 입찰 입자, 입장에서는, 낙찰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내용입니다. 따라서 사전 확인이 꼭 필요하다. 그리고 공과금은 관리비 포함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된다. 임차인 없고, 자, 소유자 세대가 어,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명도 계획은 소유자 세대를 상대로 진행한다. 자, 이래서 약 삼 개월 정도 소요될 것이고, 인도명령 신청하고 강제집행을 한다면 삼백에서 약 사백 정도 비용이 듭니다. 자, 이 비용을 차라리 명도비로 주고 협의해서 명도할 것을 권장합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저층 이 층이 삼억 사천오백, 감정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삼 층인데 이억 팔천. 어, 이 사람이 굉장히 높게 호가하고 있는데 과연 매매가 될 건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높다. 그래서 올해 매매된 것이 있는가 보니까 십일 층이 이억 팔천팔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자, 작년에 거래 사례를 <coughs> 작년 거래 사례를 보면 삼억, 뭐 이억 구천, 이억 칠천오백, 이억 칠천, 이억 한 칠, 팔천이 가장 많습니다. 감정 이억 팔천팔백은 적당한 감정이라고 보이나 실제로는 조금 높지 않은가? 지금 시점에 봤을 때는 높지 않은가? 삼억 사천은 굉장히 높다.
이억 팔천팔백 호가하고 있는 것도 이, 어, 감정이나 어떤 거래, 어, 이, 죄송합니다. 이 감정이 아닌 거래 사례, 거래 사례를 반영한 호가입니다. 자, 그것이 거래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 층이니까 뭐 한 이 정도, 이억 칠천에서 이억 팔천 이 사이가 가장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예상 낙찰가. 인근에 현대 그랜드맨션, 한라 그랜드맨션, 자, 두 개가 있었습니다. 전용 십구 점 일, 십팔 점 일, 자, 팔 층, 십오 층 둘 다 남향이고, 자, 이 차에 낙찰되었다. 날짜가 사월 이십팔일, 사월 이일, 불과 삼 개월 전인데 어떤 시세의 변동이 크게 있지 않은 비슷한 시기다. 자, 이때의 경쟁률은 칠 대 일이었고 사 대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정도의 경쟁률은 굉장히 인기 있는 물건도 아니고, 그렇다고 인기가 없는 것도 아니고, 딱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 정도의 경쟁이 있는 그런 아파트다. 감정가 일억 이천백, 일억 사천이백일 대 거래 가능 금액은 일억, 일억 이천. 그러니까 감정보다 거래 가능한 금액은 약간 하락해 있는 상태. 자, 이때 낙찰가는 구천이백, 일억 구백사십. 자, 이게 구십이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 뭐 그 정도 됩니다. 자, 이거 가중평균을 구하면 우리 엘리시아에 맞게끔 가중평균을 만들면 자, 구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예상이 돼요. 자, 이거 호가 하한가 적용하면 이억 오천삼백구십 나옵니다. 자, 이게 또 상한가 적용해봐야죠. 해보면 이억 육천삼백이십오만 원 나옵니다. 자, 이거 정리하면, 자, 거래 가능한, 지금 오늘 시점에 거래가 가능한 금액은 이억 칠천에서 팔천 정도다. 그때 예상되는 낙찰가는 이겁니다. 자, 이거 오늘 시점에 제가 판단한 거래 가능 금액인데, 실제 삼십 일 넘게 남은 이 매각 기일이 삼십 일 넘게 남았습니다. 그 매각 기일 직전의 거래 가능 금액을 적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지만 미리 수업을 해서 이 촬영분을 여러분한테 공개해야 되는 제 입장에서는 어, 정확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시간이 많은 남은 사건들을 저, 이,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 시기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점에서 본다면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상이 된다. 이 범위 안에 낙찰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